장제원 자유한국당 의원은 11일 자신의 아들인 장용준의 음주운전 사고와 관련해 경찰의 수사 정보 유출과 피의사실 공표가 도를 넘고 있다라며 검찰에 고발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경찰로부터 유출되지 않으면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사실들이 언론을 통해 유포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음주사고는 분명히 국민적으로 지탄받아야 할 범죄다. 제 아들은 반드시 자신의 잘못에 상응하는 벌을 달게 받아야 한다라며 경찰이 악의적 여론조성을 위해 수사 과정에서 얻은 정보를 무차별 유출하고 수시로 피의 사실을 공표하는 행위 또한 피의자의 인권을 무참히 짓밟은 중대한 범죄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장 의원은 사건 이후 피해자의 1차 진술 전부, 심지어 피해자의 전화번호, 자신이 운전자라고 나선 20대 남성의 전화번호와 운영 가게, CCTV 유출, 피해자와의 합의금 액수까지 경찰 외에 누구도 알 수 없는 사실이 언론에 유포됐다라며 피의자들과 피해자의 인권이 심각하게 유린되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상상을 초월하는 경찰의 수사정보 유출과 피의사실 공표에 대해 검찰에 고발 조치하겠다라며 경찰은 수사정보 유출과 피의사실 공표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센 CBC 뉴스 아나운서 권오성이었습니다.